이장우 대전시장은 이처럼 이전 논란으로 원도심의 반발이 커지는 것과 관련해 시 산하기관의 원도심 이전을 지시했습니다. 이 시장은 오늘 확대간부회의에서 원도심 균형 발전을 위해 대전 유성구에 있는 대전시설관리공단과 대전일자리경제진흥원을 신속하게 원도심으로 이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14일 정부세종컨벤션센터 기획전시장에서 대전과 세종, 충남, 충북 등 충청권 4개 시도가 주관하는 충청권 공공기관 지역인재 합동채용설명회가 열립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49개 공공기관과 지방공공기관이 참여해 기관별 채용상담 부스에서 채용 정보를 제공하고 청년 취업 지원 제도를 안내할 예정입니다. 대전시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의 대전 유성구 이전 논란과 관련해 중소벤처기업부의 고압적인 태도를 비판하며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장호종 대전시 경제과학부시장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중기부가 소진공 이전 관련 대전시장의 서한문을 거부하고 시 직원에게 고압적인 언행을 보였다며 중기부 장관 사과와 담당자 징계를 요구했습니다. 대전시는 오는 16일로 예정된 국회의원 당선인과의 간담회에서도 소진공 이전 문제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개혁신당의 차기 당대표와 최고위원 선출을 위한 제1차 전당대회 대전 세종 충청 합동연설회가 오늘 대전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합동연설회에는 전성균, 천강정, 이기인, 허은아, 조대원 등 당대표에 출마한 5명의 후보가 참석해 당을 이끌어갈 비전을 제시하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개혁신당은 오는 19일 전당대회에서 당 대표와 최고위원 3명을 선출할 예정입니다.
대전 동구의 한 농장에서 맹견 70여 마리가 탈출했다는 신고가 들어와 주민 대피령이 내려졌지만 허위 신고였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오늘 오전 9시 40분쯤 대전시 삼괴동에 있는 한 개농장에서 개 70여 마리가 탈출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지만 소형견 3마리만 울타리를 벗어난 것으로 확인돼 현장 도착 전 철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개 3마리는 모두 주인이 포획해 데려갔으며 해당 농가도 유기견 30마리를 키우고 있는 일반 가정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이웃 주민이 자신의 밭을 파헤쳐 놓은 개들 때문에 화가 나 신고를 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한편 대전 동구는 당초 주민 안전을 위해 확인 없이 임의로 맹견이라는 단어를 넣어 재난 대피 문자를 발송했다며 혼란을 빚어 죄송하다고 사과했습니다.
올해 전국에서 천연기념물인 황새 55마리가 태어났습니다. 예산군의 황새 번식 모니터링 결과 전국적으로 22쌍이 짝짓기와 산란을 했으며 16쌍이 부화에 성공해 새끼 황새 55마리가 태어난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지역별로는 예산에서 10쌍이 35마리를 부화시켰고 서산과 아산, 태안, 전북 고창 등에서 한 곳당 최대 5마리의 새끼를 얻었습니다. 예산군은 지난 2015년부터 황새 265마리를 야생으로 방사해 150여 마리가 생존해 있으며 올해 태어난 55마리를 포함하면 야생에서 활동하는 황새는 200여 마리로 늘어나게 됩니다. 김태흠 충남지사가 민선 8기 3년차를 맞아 15개 시군을 돌며 도민과의 대화에 나섭니다. 첫 방문지로는 오는 13일 특화시장 대형 화재를 겪은 서천을 방문해 복구 현황과 장항 국가습지 복원사업에 대한 주민들의 의견을 들을 예정입니다. 김 지사는 오는 9월까지 부여와 공주 등 나머지 시군을 차례로 방문해 고령자 복지주택과 의료복합치유마을 등 충청남도가 추진하는 정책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대전학연구회는 오늘 한남대 무어아트홀에서 대전 주민자치 아카데미 출범 기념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강병수 연구회장은 개회사를 통해 수도권 집중이 도를 넘고 있는 상황에서 지방소멸 위기를 넘기 위한 희망은 지방학 진흥과 주민자치 활성화, 공동체 시민교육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 오늘 대체로 맑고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전 천안 25도, 홍성 22도, 금산 26도 등 20도에서 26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모든 지역에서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대체로 맑다가 차차 흐려져 낮에 충남 북부 서해안 지역부터 비가 시작돼 저녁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모레까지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의 예상 강수량은 5에서 30mm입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12도에서 14도, 낮 최고기온은 20도에서 26도로 예상됩니다.